년 여름 히말라야에서 고산식물을 조사하던 영국인 산림관리원이 루프칸 호수 인근에서 200구가 넘는 인골을 우연히 발견했다. 일부 인골에는 얼어붙은 머리카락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이 발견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다. 곧바로 거센 논쟁이 촉발되었다. 이처럼 많은 인골은 도대체 어디에서 온 것일까? 그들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 이 의문들은 수수께끼처럼 전 세계 수많은 역사학자들을 괴롭혀왔고 과학자와 고고학자들 또한 예외가 아니었다. 루프칸 호수는 인도 우타라칸드주의 외딴 산악계곡에 있다. 사방은 해발 6여 미터가 넘는 설산들로 둘러싸여 있다. 매년 8월 9월에만 잠시 눈이 녹는데 바로 이 시기에 호수 바닥에 있던 수백 구의 인골이 모습을 드러낸다. 호수는 타원형으로 지름은 약 40m이며 수심은 10m도 되지 않는다. 이후 루프칸 호수는 해골호수 또는 인골호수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된다. 희고 선명한 유해들은 맑은 호수 물속에서 희미하게 모습을 드러낸다. 그 광경은 보는 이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든다. 더 기이한 점은 현장 곳곳에 대나무와 나무로 만든 도구들, 우산과 가죽 샌들 같은 물품들까지 흩어져 있었다는 것이다. 이처럼 고산지대와는 어울리지 않는 물건들은 이 사람들이 현지 주민이 아니라는 사실을 암시한다. 그들은 먼 곳에서 온 여행자들이었다. 당시는 제2번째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시기였고 인도 정부는 이 유해들이 일본군 병사일 가능성을 한때 의심했다. 일본군이 히말라야 산악지대까지 침투했을지 모른다는 우려 때문이었다. 그러나 초기 조사 결과 이 골격들의 연대는 제2번째 세계대전보다 훨씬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갔다. 이 신비로운 유해들의 기원에 대해 현지에는 섬뜩한 고대 전설 하나가 전해 내려온다. 전설에 따르면 서기 8세기 자스다 왈드라는 이름의 인도 국왕이 여신 난다 대비의 성지를 향해 대규모 순례단을 이끌고 나섰다고 한다. 순례단은 여정 중 소란스럽게 떠들며 즐겼고 일부는 술을 마시며 흥청망청 놀았으며 신성한 순례의 의미를 모독했다. 분노한 여신이 내려와 마치 쇠처럼 단단한 우박을 퍼부었고 그 우박에 모두가 목숨을 잃었다. 그들의 시신은 폭설과 눈보라에 묻혀 결국 호수 속으로 가라앉았다. 이 무시무시한 이야기는 지금도 지역 민요로 전해진다. 그리고 더욱 불안한 점은 이후 과학적 분석 결과 일부 골격의 연대가 실제로 전설 속 시기와 일치했다는 사실이다. 또한 고고학자들은 호숫가에서 발견된 고대 비문을 통해 서기 8세기에 난다 대비로 향하는 순례길이 실제로 존재했음을 확인했다. 신화적 설명 외에도 초기 연구자들은 여러 가지 가설을 제시했다. 1841년 영국령 인도군이 티베트를 침공하면서 후퇴하던 도중 수천 명의 병사들이 설산에서 목숨을 잃었다고 전해진다. 또 다른 이들은 대규모 전염병의 희생자였을 것이라고 추정한다. 생존자들이 사망자들을 이곳에 모아 집단 매장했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가설들은 모두 증거 부족으로 차례차례 부정되었다. 호수에서는 무기나 갑옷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고 뼈에서도 전염병의 병원체는 검출되지 않았다. DNA 시퀀싱과 연대 측정 기술이 발전하면서 인도를 포함해 미국과 독일의 과학자들로 구성된 국제연구팀이 총 38구의 유해에 대해 정밀 분석을 실시했다. 그 결과는 충격적인 사실을 드러냈다. 이 유해들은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같은 시기에 사망한 집단이 아니었다. 오히려 수백 년에 걸친 긴 시간대를 아우르고 있었다. 가장 오래된 유해는 서기 70세기로 거슬러 올라간다. 인도 아대륙 주민과 유전적으로 유사해 전설 속 순례자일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더욱 혼란스러운 점은 그중 14구의 유해가 지중해인의 유전적 특징을 지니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이들의 사망 시기는 17, 20세기에 집중되어 있다. 또 일부 유해에서는 동남아시아 혈통이 확인되었다. 시대도 다르고 민족 구성도 다양한 점은 상업지역이나 국제교역로의 특성과 더욱 닮아 보인다. 혹시 고대 상인들이었을까? 그러나 인고로가 위치한 극도로 험한 지리적 환경을 고려하면 상업적 가치는 거의 없다. 고산의 길도 험하고 추운 데다 실크로드와도 무관하다. 이 때문에 상인설 역시 설득력을 잃는다. 또한 인골의 안정, 동위원소 분석 결과 이들은 생전에 해산물을 거의 섭취하지 않았던 것으로 나타났다. 이는 상식과 맞지 않는다. 이는 지중해 혈통을 지닌 이들이 실제로는 지중해 출신이 아님을 의미한다. 단지 지중해 지역의 유전자를 지니고 있을 뿐이다. 그들의 조상이 지중해에서 왔기 때문이다. 이 발견은 단일한 재난으로 집단 사망이 발생했다는 기존 인식을 완전히 뒤집었다. 이는 이 사람들이 서로 전혀 다른 역사적 시기에 각기 다른 이유로 이곳에 도달했음을 보여준다. 동위원소 분석을 통해 과학자들은 또 다른 사실도 밝혀냈다. 이들은 사회적 계층과 식습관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였다. 인도 집단의 식단은 지역 농작물을 중심으로 했으며 농민이거나 순례자였을 가능성이 크다. 반면 지중해 계통 집단의 뼈에서는 올리브유와 포도주의 대사 흔적이 다량 검출되었다. 이들의 일상 식단은 그리스 섬 주민들과 매우 흡사하다. 멀리서 온 상인이나 탐험가였을 가능성이 있다. 동남아시아 집단은 메콩강 유역의 벼농사 지역과 연결된다. 서로 다른 세 집단은 왜 같은 장소에서 죽음을 맞이했을까? 그들 사이에는 어떤 숨겨진 연결고리가 있었던 걸까? 이러한 획기적인 발견들은 미스터리를 풀기는커녕 오히려 쿠로호수의 비밀을 더욱 오리무중에 빠뜨렸다. 과학조사팀은 호수에서 약 5m 떨어진 곳에서 서기 8세기의 석비를 발견했다. 비문에는 난다데비 여신을 향한 순례자들이 기록되어 있었고 그들은 루프쿤드 호수에서 몸을 정화해야 한다고 적혀 있었다. 이는 남아시아 집단의 기원을 설명해 줄 수 있다. 하지만 가장 수수께끼 같은 존재는 지중해 혈통을 지닌 유해들이었다. 그들은 17, 20세기의 그리스인 또는 크레타섬 출신으로 보인다. 왜 그들이 수천 킬로미터를 건너 히말라야의 외딴 지역까지 왔을까? 역사 기록 어디에도 이런 대규모 이동에 대한 흔적은 없다. 게다가 16, 19세기 유럽과 남아시아를 잇는 무역로는 주로 페르시아와 중앙아시아를 경유했으며 그리스인이 히말라야를 넘었다는 기록은 전혀 없다. 이에 과학자들은 몇 가지 가능한 가설을 제시했다. 이곳이 고대 순례길에 존재하던 죽음의 함정이었을 가능성이다. 서로 다른 시대의 여행자들이 극심한 기후나 고산병으로 목숨을 잃었을 수 있다. 혹은 이곳에서 정체불명의 종교적, 희생의식이 행해졌을 수도 있다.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성스러운 호수에 몸을 던졌다는 가설이다. 심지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역사적 사건이 이들을 한 곳에 모이게 했을 가능성도 있다. 그러나 이러한 이론들로는 모든 의문을 완벽히 설명할 수 없다. 특히 서로 다른 시대와 인종의 사람들이 왜 같은 장소에서 비슷한 방식으로 죽었는지에 대해서는 말이다. 최근 미국 내셔널 지오그래픽 채널의 의뢰로 과학자들로 구성된 연구팀이 끈질긴 조사 끝에 마침내 이들의 사망 원인에 대한 가장 설득력 있는 설명을 찾아냈다. 그들은 유해를 정밀 분석한 결과 이들의 죽음을 초래한 원인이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대규모 우박 폭풍이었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희생자들의 두개골에는 모두 치명적인 타격 흔적이 남아있었다. 그리고 여러 정황은 이 치명상이 대규모 우박 공격에서 비롯되었음을 강하게 시사한다. 연구팀의 일원인 프라모드 피 조그리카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 스스로도 이 발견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시신들은 얼음 아래에서 거의 완벽한 상태로 보존돼 있었습니다. 머리카락과 손톱까지 확인할 수 있었고 심지어 옷의 일부 조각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연구진은 이 재난 속에서 많은 이들이 두개골 골절로 사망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자연 인류학자 슈바스 페보린베 박사는 이렇게 설명한다. 많은 유해 두개골에는 매우 깊은 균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산사태나 눈사태로 인한 손상이 아닙니다. 크리켓 공만 한 둥근 둔기에 의해 타격을 받은 흔적이었습니다. 워림은 덧붙였다. 모든 희생자가 두개골에 집중적인 부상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신체의 다른 부위가 아니라 특정 부위의 뼈만 손상되었습니다. 따라서 위에서 무언가가 떨어졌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사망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대규모 우박에 의한 공격이었다고 봅니다. 2022년 기후학자들은 지난 2000년간의 히말라야 기상 모델을 재구성했습니다. 서기 850년 전후에 3일간 지속된 강력한 대류성 기상이 실제로 발생했음이 밝혀졌습니다. 호수 지역에는 지름 500회가 넘는 우박 폭풍이 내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날씨는 목재 보호물을 관통해 두개골 골절을 일으킬 만큼 강력했습니다. 이는 둔상 외상의 특징과 일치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전체 수수께끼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17, 20세기의 지중해 계통 집단에서는 유사한 골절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은 그들의 사망 원인을 급성 저체온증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뼈에는 동상으로 인한 괴사 흔적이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이 이들의 사망 원인을 어느 정도 설명해주기는 하지만 서로 다른 시대의 사람들이 왜 모두 이곳에 왔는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 현재까지도 이에 대한 명확한 설명은